의견을 모아서
이 사기꾼들이 아니 저 뭡니까?
조용히 이야기하시는 게 목소리를 높여서 다 다른 이야기 하시는
WPC 밝혀라! 김성태! 김문수! WPC 밝혀! 왜 입 다물고 있어? 김성태 일단은 물러나라요. 우리가 뽑아준 것도 아니고 우리가 다 자유한국당 사람들이 우리가 그 사람 뽑은 거 아니에요. 이 나라를, 이 대한민국을 아주 말아먹게 생겼어요.
전체적인 의견을 전부 다가 집회하면서
왜 자한당이 왜 이렇게 돼야 돼요? 우리 자유민주주의를 원하는 우리 우파들이 지금 얼마나 고통 속에 사는 줄 알아요? 예? 여자고 남자들이고 전부 다요. 이루 말할 수 없어요. 일도 못하지, 생활도 못하지, 직장도 못 나가지.
이번에 참패한 데 대해서 국민들이 너무 분하니까, 너무 분해가지고
그거는
그리고 왜 참패했는지 주제 파악을 못해요.
한국당에서 제대로 역할을 못했다 이거죠, 요는.
지금 탄핵 세력들을 전부 다 왕창 데려다가 놓고서 이게 자기 엄마 아버지를 살거사들처럼 다 죽였잖아요. 지금 지네가 그렇다고 새로 탄생한 것도 아니고. 그러면은 이제는 물러나야지요. 우리가 어떻게 좌클릭을 합니까? 이 두뇌가 뇌가 다 우파인데 어떻게 좌클릭을 해서 우리가 이 대한민국을 살리냐고요. 그랬잖아요. 에? 이거를 무슨 사이코도 아니고 우리가 왜 이렇게 막 부들부들 떨리면서 이 대한민국을 이렇게 살리려고 김문수 의원님도 이번에 서울시장 반드시 해야지. 광화문도 그렇고 이 서울시가 다 아름답게 되는데 이거 다 저 김성태 저 탄핵 세력들이 말아먹은 거잖아요. 그거를 왜 우리가 모르는 줄 알아요? 우리는 지금 불독이 터져요. 죄도 없는 대통령, 명부도 없는 탄핵시켜놓고 이거 지금 고개 뻗어시 들고 우리들한 대한민국 사람들한테 이렇게 할 수 없는 거예요.
살살 너무 열을 내시면 본인 건강에 안 좋고
열나 이게요, 죽고 싶어, 죽고 싶어 진짜로.
본인 건강에 해와. 그러니까
어떻게 대한민국 우리 건강 다 해쳐졌어요.
조용히 해도 저한테
우리 우파들이 건강한 사람 있는 줄 알아요? 지금 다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다 지금 씨가 마르듯이 다 말라버렸어요.
이럴수록 건강해야지 뭐.
잠깐만요.
부들부들 떨리고.
잠깐만요, 유진님. 저기 이번 그 선거 결과에 대해서 승복하시나요? 김문수 후보님은?
아니 뭘 승복하냐 이런 거는 이야기.
아, 서울시장 그 결과에 대해서, 선거 결과에 대해서 승복을 하시는 거냐고요?
뭘 승복하냐. 승복한다는 건 무슨 말씀이에요?
아니, 선거 지금 패배를 하지 않았습니까?
제가 졌지.
요번에. 예, 그러니까 그걸 승복을 하시는 거냐고요?
졌으면 졌지 뭐 어떻게 해요. 뭘 승복.
아, 그래요?
제가 졌으면 졌지 어떻게 승복을 하고.
아,
지금 숨어있는 35%
그래요?
아니, 숨어 있는가?
이렇게 해요.
숨어 있는 이런 거지.
이런 우파들이 있잖아요, 의원님.
아, 뭐, 졌으면 졌지예요?
아니 졌으면, 아니 미국은 내가 돈이 없어.
그냥 미국 가시죠, 뭐, 그러면. 미국 다녀오시죠, 그러면.
나는 돈이 없어 미국 갈 돈도 없고.
그게 아니라 지금 우리가 이렇게 고통스러운 거예요.
아유, 정말 너무합니다. 예, 어떻게 승복을 합니까?
우리가 이렇게 고통스러워요. 지금 시중에 떠도는 소리에 의하면은 어떻게 그 더듬당은 다 55에서 7, 8 전자개표 나중에 하니까 처음에는 우리가 다 이기다가 우파 진영에서 다 이기고 있다가 김태호도 마찬가지고 다 이기고 있다가 갑자기 전자개표 딱 들어오니까 그때서부터 막 이게 막 헷갈리기 시작했잖아요.
이거는 이러시면 돼. 그거는
그러니까 전자개표를 왜 하라 그러냐면 그 후진 필리핀도 전자개표 안 쓰잖아요.
다 들어봐. 그러니까 그거는 지금이라도 선관위에다가 신청을 하면은 다시 손으로 수개표를 다 해줘요.
그걸 하시란 말이에요, 그거를.
그런데 왜 안 하냐고요. 왜 국회의원들이 안 하냐고요.
아니, 그거는 자기가 문제가 있다 싶은 사람은 하지만 지금 문제가 있다고 생각 안 하기 때문에 안 하는 거예요.
허허. 참.
그러니까 수개표를, 그러니까 시민단체도 할 수 있어요. 나 이거 못 믿겠으니까 수개표를 해달라 그러면 선관위에서 다 해줘요.
예.
여기는 어디야?
지금
그러니까 수개표를 안 해준다 이것도 신청을 안 하면 안 해주고 신청하면은 해줘요.
예. 그러면은 그거를 우리들이 시민단체에서 그걸 알아서 우리가 하는데, 대표님, 저희가 정말 바라는 거는요, 자한당이 없어지거나 뭐 이런 것도 싫어요. 그렇지만 좌클릭 한다는 거 김성태 그 발언도 싫고요. 일단은 우리 국민들이 원하는 거는 올바른 정치인을 원하는 거예요. 저희가 세금 내고 정치인 올바르게 하시라고 돈을 주는 거지, 그걸 갖다가 잘난 척하고 사이코패스들처럼 전부 다 무슨 뭐 어깨나 흔들리고 다니고 이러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김무성부터 시작해서 다 좀 나경원부터 다 좀 탄핵 세력들은 다 좀 이 살모살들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을 지금 피를 빨아먹는 흑철기보다 더 못한 인간들은 왜 거기다 들여놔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고통 속에서 사냐고요 도대체. 이거를 빨리 해결해 줬으면 좋겠단 말이에요.
지금 저는 지금 자한당사 앞에 나왔습니다. 오늘 선거 결과에 대한 지탄을 위한 그 지금 우리 태극기 우파 국민들의 분노를 오늘 이 자유한국당사 앞에서 모여서 지금 사인 신호를 또 외치기 위해서 오늘 이곳에서 집회를 갖기로 돼 있습니다. 3시부터인데 아직 공식적으로는 지금 진행이 안 되고 있고, 현재 자유당사 앞에서 김문수 서울시장 후보, 자한당 서울시장 후보가 이 앞에서 계셔서 지금 항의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잠시 좀 질문을 해봤습니다. 그 이번 선거 서울시장 그 결과, 투표 결과에 대해서 승복하냐 했더니 그러면 뭐 승복해야지 어쩔 것이냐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예, 참 우리의 그 기대와는 거리가 참 시각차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어떤 그 반응 때문에 그러면은 미국으로 가시죠, 뭐 이런 어떤 이야기를 했더니 돈이 없어서 못 간다고 그러네요. 미국으로 가라는 의미가 뭐였습니까? 예? 5.9 대선 결과에 대해서, 예? 홍준표 대표가 당시에, 그때 당시에 홍준표 후보가 그 투표 결과에 대한 의문점을 제기하지 않고 미국으로 갔던 그 모습에 빗대서 그런 질문을 한 것인데 지금 김문수 서울시장 후보는 잘 그런 부분을 감지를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우리 우파 국민들의 그런 어떤 그 분노를 참 읽어내지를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왜 공개를 안 하느냐 말입니다. 이게 지금 여기에 엉터리 보상금이 수없이 나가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엉터리 보상금이라고 의심이 되는 분이 있으면 연락을 해주세요.
아니 광주시에
아무 그런 것도 그렇고 또 가산점 10%도 그 유공자들한테, 유공자 유족들한테 가산점 10%도 부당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저희가 확인해드리고. 가산점 부분에 대해서 이제 여러 가지 그 논란이 있는 게 지금 그것도 심하다 싶으면 다시 처분해서 바꿔.
아니요, 광주시에서 왜 보훈처에서 할 거를 광주시에서
그러니까 이거를,
근데 제가 이제 볼 때는 우리들의 의견을 모아가지고 이걸 하나씩 고쳐요.
그러죠. 우리 일반 국민들이 봤을 때 국회에서 이 한 번도 논란되는 걸 못 봤어요. 한 번도, 단 한 번도 논란이 되는 건 못 봤단 말이에요.
논란은 하는데 이제 언론이 고치는 거를
하는데 3년 걸쳐서
KBS 가라 그러잖아.
절반에서 받아요.
올바로 하지도 않으면서 왜 그래?
절반.
그러니까 우리가 보기 답답한 거는 이런 게 답답한 거예요.
그 쓰레기 방송들을 그거
이런 게
유공자 명단을 그렇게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아주 숫자가 많지 않아요.
들고 다니면서 뭘 찍으려고 그래?
근데 카톡에 보면 굉장히 많은 걸로 되어 있거든요.
많은 걸로 나와 있어요.
그렇게 많지는 않고.
광주시에 가서 확인한 분도 있어요.
제가 필요하면은 보면 선생님 저한테 이야기하시면 내가 그 숫자가 얼마인지 이런 건 제가 가르쳐 드릴 수 있어요. 저도 그래 궁금해서 제가 국회를 통해서 그걸 받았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좀 국회에서 강력하게 좀 논의를 해 주십시오 하는 얘기입니다.
받았는데
김성태 씨가 어저께 말이죠.
아, 국회 해산해야 돼, 해산.
하여튼 63명만 내보내.
그 자유한국당의 참패 원인을 어저께 발표를 했는데 그거부터가 잘못됐어요.
어? 이 살모살들. 부모 죽인 64명만 내보내자고. 합의해서 오래잖아.
탄핵 부역자 62명이 있기 때문에 보수들이 표를 주지 않았단 말이에요.
그래, 합의해서 오래잖아.
그것도 저도 이제 그런 그 생각이 이제 다 다른데
어디서? 아, 초창기도 월급은 해먹을 거 아니야.
생각이 다른 게 아니라 그 사람들이
조금씩 다른데 저는 우리 선생님 생각하고 비슷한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그러나 또 다른 생각이 있는 사람도 있어요. 자유한국당은 한 가지 생각만 가진 게 아니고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같이 모여가지고 생각이 일치가 안 될 때는 다수결로 정하고 어떤 때는 못 정하고 좀 이따가 정하고 이런 여러 가지 절차가 있어요.
아 무조건 해쳐버려야 돼.
그래서 너무 그거를 내 생각하고 다르다고 해서 다 죽일 놈이다 이렇게 보면 안 돼요.
죽일 놈이 아니라는 게 아니라 참패의 원인이 분명히 우리 보수의
아니 KBS
지사님 이번에 이긴 게 증거입니다.
잠깐만 계셔보세요. 잠깐만 계셔보세요.
포 바꿔치기가 이긴 걸 증거로 돼가 있어요.
네.
이 엄청난 사건을.
선거는 그러니까 선거관리위원회가 그걸 내야 돼요.
아니 선생님, 선거관리위원회가 도둑질을 하고 범죄 행위를 했는데 그거 가서 뭘 우째란 말입니까?
경찰이 예를 들면 사람을 예를 들면 여러분 경찰이 됐다.
아, 아니 지금 아니 까만 도장 있습니까?
그러나 경찰에다가 고발해요.
까만 도장.
자,
그게 아닙니다.
선거관리에 관련된 거는 그 사람이 부정을 했다고 그리로 넣고 세상에.
예. 까만 도장 있어요. 까만 도장.
또 그 다음에 검찰에도 넣고 경찰에도 넣고 이렇게 언론에도 제보하고 우리 당에도 하고 이렇게 하는데 아니죠.
아이 그거는 지금 현실적으로 안 맞는 대안입니다.
선거관리위원회가 범죄 행위를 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항의를 한다고 힘이 있어야지. 그러면 힘이.
김문수 후보님,
가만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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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있어.
가장 큰 핵심은
하여간에 63명 국회의원 탄핵 세력들 다 몰아내.
내 얘기. 아니.
그거 오늘 다 보고 올 테니까 기다려요.
좀 이따 하시자고요.
하나가 예를 선거관리위원회가 선거범죄를 저지르면 그거에 대해서는 선거관리위원회에다가 고발을 하시고, 그 다음에 선거관리위원회가 미덥지 않으면은 그 선거범죄를 다루는 데가 경찰도 있고 검찰도 있고.
우리가 지금 목적을 도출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집회 장소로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대법원은 올라가는 거고 처음부터 대법원이
아니, 그러니까
처음부터 대법원에 가는
아니, 지사님 됐습니다. 그까지 아는데 당 차원에서는 개인이 상대하기가 버거워서 이거를 제보를 해가지고 당 차원에서는 내가 이거 범죄 행위를 했는 걸 가지고 있으니까 당 차원에서 가서 힘을 합해가 해야지 당신이 하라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
그건 맞아. 그 당 차원에 해드릴 테니까 왜 알아?
아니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왔는데 이거 안 만나주니까 범죄 행위가 이거 있는데.
주세요. 내가
예. 그리고 분명한 거 한 가지만 제가 말씀드릴게요.
요거 좀 드리세요.
예.
요거 접수됐나?
예, 일단 접수하시고 다시 한번
요건가요?
제 이름은 자연인 이름으로 나왔어요.
말씀드리는데요.
그럼 지사님 믿겠습니다. 우리가.
그 사람 이름도 없고 이런 사람이 이걸 이도 전화 주소
아, 여기 있잖아요. 여기. 연락처. 전화는 쓸게요, 전화.
연락처 적어주세요.
연락처.
그냥
2018년 5월 31일 손상대 애국집회 사회자께서 출소하시던 날, 아직도 여전히 저 담장에 갇혀 영어의 몸으로 계시는 박근혜 대통령님이 계시는 아주 가까운 지근 거리에까지 가보았습니다. 이런 곳에서 박정희 대통령님의 딸이자 아무 죄 없이 탄핵당하고 유린당해 감옥에 1년을 넘게 갇혀 고생을 하고 계시는 박근혜 대통령께서 계시는 곳이란 말이던가.
아, 이게 뭐란 말인가? 이런 게 있을 수 있는 일이란 말인가? 그러나 엄연히 지금 현재 대한민국 땅에서 자행되고 있다는 사실에 몸서리 쳐져야 하지 않는가? 그런데 세상은, 언론은, 지식인들은, 정치인들은, 국민들은 왜 이렇게도 쥐 죽은 듯이 조용한 것인가? 내가 아닌 남이 당하는 일이기 때문인 것인가? 아, 대통령께서는 저곳에서 1년이 넘는 긴 시간 동안 과연 무엇을 생각하고 계셨을까? 지난날 청와대에 계실 때 함께 곁에서 있었던 배신자들이 누구인지를 아시고 분을 삭이지 못하고 계실까? 아니면 자신으로 인해 대한민국이 너무 무너져가고 있는 것을 염려하고 계실까? 우리 국민들은 바란다. 부디 대통령님께서 강한 정신력으로 버티시고 건강을 유지하셔서 반드시 복귀하시고 형편없이 무너지고 부패하고 비리공화국이 되어버리고 빨갱이들로 점령되어버린 이 땅을 기경하여 다시 씨를 뿌리고 옥토로 만들어 다음 통일한국을 일구어갈 나라로 만들어 주기를. 왜냐하면 박근혜 대통령님만큼 깨끗하여 믿을 만한 사람이 없기에. 이제 내려가야 한다. 내려가기 전에 대통령님께 이렇게 외쳐본다. 박근혜 대통령님! 옥체를 보존하십시오! 선구자 방송입니다. 보내드리는 엽서를 통해서 힘을 내시고 대통령님의 결백이 밝혀질 것입니다. 멀지 않았습니다. 더 꿋꿋이 버텨주시고 많은 국민들을 통해서 많은 엽서를 또 많은 편지를 보내드리도록 그렇게 힘쓰겠습니다. 건강을 지켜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오늘 손상대 사회자께서 출소하시면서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서신으로 인해 힘을 얻을 수 있으셨다고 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의 그 용기와 또 우편의 편지나 아니면 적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힘을 주셔서 오늘 이렇게 하늘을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이제 박근혜 대통령님과 남아계신 분들이 힘과 용기를 얻으실 수 있도록 엽서 보내기와 편지 보내기에 더욱 동참해 주시지 않으시겠습니까?